할렐루야, 사랑합니다. 복음의 열정으로 열매 맺는 충청연회 제십삼 대 감독 후보 기호 삼 번 엄재용 목사 인사드립니다. 먼저 지난 다섯 차례 정책 발표회를 통해 저의 정책에 대해 많은 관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조언을 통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더 많은 고견을 계속 듣겠습니다. 지난주에 선관위의 심의를 받은 두 번째 홍보 영상 우키주를 혹시 보셨습니까? 제 유튜브 채널에 공개 영상으로 올려놨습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충청연회를 회복시키기 위한 네 가지 핵심 공약을 말씀드렸습니다. 충청연회 스물세 개 지방이 하나로 연결되어 함께 회복하고 부흥하고 희망을 품는 역동적인 충청연회를 만들겠습니다. 첫째로 공정하고 공평한 충청연회를 만들겠습니다. 연회원 전체 교회가 상승, 상생하는 첫 번째 정책으로 연회 부담금을 반드시 인하하겠습니다. 또한 감독에게 주어지는 감독 활동비 전액을 연회를 위해 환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자립교회와 선교사님들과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당한 교회와 목회자들을 위해 특별 선교 기금을 조성하겠습니다. 이 모든 정책은 감독 혼자만으로 이룰 수 없습니다. 연회 육백오십구 개 교회 팔백사십이 명의 교역자와 그리고 팔만여 명의 성도들이 마음을 모으면 가능하리라 봅니다. 제가 감독이 되면 연회 행정을 반드시 공정하고 투명하게 하겠습니다. 연회의 화합과 상생을 위해 연회 구석구석을 살피겠습니다. 그래서 연회 재정을 안정적으로 집행하기 위해 운영 정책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제시합니다. 일 단계로는 연회 재정을 다이어트하겠습니다. 이 단계로는 연회 특별기금을 일반 회계로 전환시키겠습니다. 삼 단계는 연회 수익 사업을 하겠습니다. 사 단계는 선교기금 조성을 위한 다양한 후원 방법을 개발하겠습니다.
저의 이 비전들이 열매 맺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기도와 협력으로 이 모든 사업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핵심 공약으로 미자립교회가 부흥하는 충청연회를 만들겠습니다. 미자립교회를 위해 목회 지원금을 지속적으로 후원하겠습니다. 늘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드렸던 것처럼 밥과 고기와 고기 잡는 법을 같이 드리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각 목양지에서 목회자와 교회의 비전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전도 프로그램 및 양육 프로그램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연회 약 사십 퍼센트의 미자립 교회를 위해 그동안 각 지방과 청장년 선교회, 남여선교회와 장로회 헌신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에 연회에서는 작은 교회를 위한 구체적인 지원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서울 남연의 김정석 감독님이 올 연회에서 목회자 최저생활비 지원을 위해 웨슬리 선교기금을 조성하기로 결의한 소식을 들으셨을 겁니다. 이를 위해 연회 부담금을 일 점 칠 퍼센트 인상하고 미자립교회에 매월 칠십만 원씩 지급하는 걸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 연회도 이런 목회자 최저생활비 지원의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선교비 지원과 더불어 미자립교회를 살리기 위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난 팔 년 동안 우리 연회는 미자립교회 목회를 지원했습니다. 미자립교회와 목회자가 목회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삼 년의 휴식기 동안에 그 연회 지원이 실패가 아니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목회 비전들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주님의 제자를 만드는 궁극적인 목회 비전을 말입니다. 이렇게 검증된 목회 비전들을 지역의 상황과 목회자가 가진 재능에 따라 맞춤 사역으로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학원 사역입니다. 천안 동지방 새꿈교회를 담임하는 백민호 목사를 비롯해 현재 다섯 교회에서 한플러스 영어 수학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사역은 무료 공부방이 아닌 전문 교습 시설을 운영하는 것으로 사 년제 대학 졸업자는 누구나 강사로 설 수 있으며 목회자 혹은 사모님께서 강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농업회사 법인 사역입니다. 천안 서남지방 남천안교회를 담임하는 정덕진 목사가 법인의 대표로서 남천안교회의 실버 공동체인 믿음의 집과 연계하여 유기농 채소를 재배 유통하고 있습니다.
국가에서 삼억을 융자받았고 올해는 이천만 원을 무상으로 지급받았고 내년에는 삼천만 원, 후년에는 오천만 원을 지급받는다고 합니다. 사회적 기업화를 목표로 사업 역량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상담 사역입니다. 서산 동지방 나눔과 섬김교회를 담임하는 배치선 목사는 사단법인 한국회복적 정의협회에서 충남지부, 충남지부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목회지에서는 평화교육마을 공동체를 운영 중이고 학교와 경찰서, 법원에서 고소 고발 사건에 대한 화해 갈등 조정 전문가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네 번째 사례는 로컬 크리에이터입니다. 남부연회 세종남, 세종남지방 이음교회를 담임하는 장부 목사입니다. 세종시 삼십 분이라는 회사를 창업하여 세종시 창업, 청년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로컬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입니다. 도시와 농촌의 특화 사업을 청년 일자리 창출로 연결시켜 선교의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례는 청소년 적성 찾아주기 사역입니다. 사단법인 글로벌 나눔 네트워크 대표 배영주 목사님이 경북 대구를 시작으로 현재 충남 지부를 설치를 준비 중입니다. 다음 세대인 청년과 청소년의 적성을 찾아주기 위한 캠프 및 상담을 교육청과 엠오유를 맺어 전문 상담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강사 양석, 양성 교육 및 자체 캠프 지원을 약속받았습니다. 여섯 번째 사례는 요양원 사역입니다. 서산지방 행복한 교회를 담임하는 진명호 목사입니다. 서산 대산 지역에서 십오 년 동안 독거노인 사역을 하다가 삼 년 전에 행복한 요양원을 개원하여 직원 여덟 명에 열네 명의 노인을 섬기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사례는 중장비, 중장비 운전면허 자격증 취득입니다. 온양 동지방 천성교회, 천성교회를 섬기며 온양아산 자동차 정비 중장비 운전학원 대표로 계신 박광우 장로님이십니다. 해외 선교사님들의 요청으로 해외 선교사님의 사역 확대를 위해 시작한 헌신이 지방 목회자에게까지 무료로 중장비 면허 자격 취득을 지원해 오셨습니다. 이 일을 연회 전체로 확대하겠습니다. 여덟 번째로 미자립교회 부흥을 위해 전도 프로그램을 연회 차원에서 개설 지원하겠습니다. 영적 야성을 키우고 사명자를 발굴하는 최고의 방법은 전도라고 믿습니다. 저 자신이 아내와 둘이 개척해서 십오 년 동안 전도 현장을 아파트 문을 두드리며 누볐습니다. 한국에서 유행하는 수많은 전도 프로그램들을 이수했습니다. 전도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추어서 새로운 전도 방법들을 연구, 도입하겠습니다. 세 번째 핵심 공약으로 교회 학교를 회복시키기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공동교회학교를 시도하겠습니다. 이 정책을 위해 지방 내 교회학교 연합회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동시에 교사 양성 프로그램을 연회에서 지원하여 교사 수급 문제를 풀어나가겠습니다. 그동안 활발하게 진행되어 왔던 풋살대회, 찬양대회, 또 성경 골든벨과 같은 교회학교 연합회의 사업을 포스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게 업그레이드 시켜서 교회학교 회복과 연계가 되도록 더욱 지원하겠습니다. 다음의 영상은 어느 한 지방에서 교사 위로회 때 소개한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교사 한 명의 역할과 효과가 얼마나 크고 귀한지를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이미 몇 개 지방에서 진행해온 교사 위로와 격려를 위한 프로그램들을 연회적인 차원에서 적극 장려하여 교사의 사계를 복두도, 복두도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교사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교야, 교회 수급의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지난번 입법총회에서 통과된 공유교회 정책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역사회에서는 이미 사회적 공유와 상생을 위해 교회가 주차장을 개방하여 공유를 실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수도권에서는 미자립교회를 위한 선교 대책으로 공유교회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위 사진은 코워십 이 스테이션이라는 선교단체에서 세운 세 번째 교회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공교회성 회복이라는 목표 아래 지방의 모든 교회의 교회학교를 함께 살리기 위한 공유 교회학교로 접근하고자 합니다. 이번 삼월부터 팔월까지 홍성군에서 진행된 청소년 주말 방과후 아카데미는 공유 프로그램의 좋은 사례라고 생각됩니다. 주일이 아닌 토요일에 일회성이 아닌 연속성을 가지고 지방 내 대형교회 여러 잉여 자원들을 미자립교회와 공유함으로 작은 교회 학교를 지원하고 회복시키는데 효과적으로 작용할 것을 기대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평신도 사역의 열정과 부흥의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연회를 만들겠습니다. 가장 먼저 평신도 사역의 활성화를 위한 사단법인을 만들겠습니다. 또한 장기적인 측면에서 희망봉사센터 건립을 위한 준비위원회를 조직하겠습니다. 가까운 충북연회는 이미 이천십 년부터 희망봉사단을 법인화하여 관내 복지정책과 연계하여 사랑의 집짓기와 같은 많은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다음의 영상 두 개는 충북연회 희망봉사단의 사역과 예산군에 있는 예빛봉사단의 사역을 담은 영상입니다. 잠깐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그동안 충북연회 희망봉사단에서는 사랑의 집이 서른네 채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예빛봉사단은 예산군에서 있는, 있는데 감리교회를 중심으로 초급파로 결성된 그 평신도 봉사단체입니다. 그 최창구 목사님이 신무하는 교회 권사님의 가정이 불에 다 탔는데 예배 봉사단이 중심이 되어서 면회 협조를 얻어서 그 세워진 것들을 봤습니다. 우리 연회에 있는 평신도들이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충청연의 이 평신도들의 활동이 사회 곳곳에서 선한 영향력으로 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고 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까지 가서 선교지에 가서 어, 그 봉사활동을 하고 헌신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영상에는 없지만 청장년 선교회도 비슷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충청연회 평신들의 영향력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진은 대전에 건립된 기독교 연합사회복지관의 모습입니다. 우리 충청연회에도 이런 센터가 건립되어서 더 조직적으로, 더 전문적으로 사역의 폭을 확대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 몇 주 전에 방영이 시작된 이런 리얼리티 연애 프로그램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메리 퀴어. 이 메리 퀴어는 성소수자 세 커플의 커밍아웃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의 연애는 남성 동성, 남성 동성애자 육 인을 초대하여 짝을 지어주는 연애 프로그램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에게 방송계 안팎으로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난 칠월 십육일 서울 광장에서 열린 퀴어 축제에 미국 신임 대사인 골드버그는 내한 첫 공식 행사로 이곳에 등장했습니다. 네덜란드, 뉴질랜드, 노르웨이, 덴마크, 독일, 스웨덴, 아일랜드, 아일랜드, 영국, 캐나다, 핀란드, 호주 총 열두 명의 대사가 차례로 올라 그 성소수자 인권 지지를 연설했습니다. 한편 길을 하나 두고 약 십만 명의 시민과 기독교인들이 동성애 퀴어, 퀴어 축제를 규탄하, 규탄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이처럼 오늘 사회는 동성애 문제를 비롯한 차별금지법 제정이라는 문제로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 있는 실정입니다. 잠깐 다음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세계에 복음을 전했던 영국의 기독교, 결국 포괄적 차별금지법으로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차별금지법이 법으로 통과된 나라의 기독교는 어떤 상황을 맞이하고 있을까요?
저들은 노방 전도자가 외치는 성경 말씀이 듣기 싫다고 경찰에 신고한 겁니다. 그래서 잡혀가는 거예요.
This is the kingdom of heaven suffering violence.
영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That's right.
All I've done tonight is tell you the good news of Christ.
That's right.
The same thing that they're trying to do on the other side of the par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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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don't, don't take my Bible away. Don't take my Bible away. Don't take my Bible.
이건 미국에서 실제 일어난 일입니다.
I said I was leaving. I said I was leaving.
영국은 감리교의 발상지고요. 미국은 우리에게 복음을, 복음을 전해준 한국의 감리회교를 낳게 한 어머니의 나라인데 저렇게 대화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해외 사례로 차별금지법이 제정 통과된 영국과 미국에서는 노방 전도자를 체포하는 영상을 보셨습니다. 사실 미국 유엠씨는 연합감리교회는 이런 문제로 이번에 교단을, 불, 교단을 분리하게 되는 결과를 맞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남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충청연회 감독의 자리에 서기 이전에 감리교 목사로서 이런 사회 현상과 해외의 사례를 반면 교사 삼아서 미국, 영국과 미국의 기독교인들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귀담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에 너희 말은 너희 말을 너희 말을 옳은 것은 옳다 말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하라 하신 것처럼 우리는 성경에 근거하여 진리와 사실을 숨기지 않고 담대하게 전해야 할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일에 열린 감리교 장정 개정 공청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열한 개 연회를 여섯 개 연회로 재편하겠다는 장정 개정안의 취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회를 광역화하여 선교 역량을 강화하고 연회의 재정 부족 문제를 해결했다는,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칠일 입법총회에서 연회 재판에 대한 개정안을 이백사십오 표 대 백육십오 표로 통과됐어요. 중부연회는 부담금이 영 점 육 퍼센트, 우리 연회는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것들이 연회원들의 의견에 따르겠습니다. 그래서 의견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충청연회에 이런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감리교인이라는 영적 자부심을 고쳐드리고 싶고요. 비전교회가 활짝 웃는 충청연회, 평신도가 신나게 열정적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하는 연회로 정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미래세대, 교회학교 학생, 청년, 청장년, 남선교회가 마음껏 꿈을 펼치는 연회를 만들겠습니다. 품위와 품격, 질서가 있는 연회, 미래를 준비하는 충청연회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